노란색 좋아해.
오빠가 입어도 어울리겠다.
응.
예.
시월은 이제 사 단계가 시월 삼 일까지잖아요.
그러면 나는 샐러드.
빨간 여기 제일 이쪽 거, 이쪽 거.
응.
근데 이렇게 풀어서
문자 같은 거는 받으실 텐데요.
뭐 하고 말라고
그렇죠.
문자도 안 온다고요?
음.
해서 괜히 두 명 되는 거.
걔네들도 뭐 순번상으로 셀프 지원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보니까 오늘 누구 뺐으면 누가 다음에 셀프 들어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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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두 명 되면 근데 두 명 다시 제가
네.
이거지.
다 했을 때 그래 그래가지고 그것도 저기 집어넣었으면
<laughs> 끝.
네.
좋겠어요.
근데 근데 또 말씀이 달라지셨어?
음, 잠시만요.
이영규는 뭐지? 이영규?
주임님,
아, 이거는
네.
그 아까 통화하셨다는 분이신데 그 한 명 코로나 뭐 접촉자여가지고 근데 요즘에는 이런 게 문자도 안 온다고 지금 아무것도 뭐 할 소리가 없다는데요?
네. 네, 네, 네. 나한테 있다고 그랬는데?
응.
하나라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걸 아무것도 못 받을 수가 있지?
일단 네, 십팔 일께 급하니까 지금 이분에 한번 전화해볼까?
어, 그러니까 이게 자체적으로 격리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받으신 게 없, 없는 것 같은데.
우선은 연단체 팀인데 여기는 한번 해보고. 근데 우리가
좀
단체가 나을 수도 있어.
어?
찝찝하셔서 그러시는 거잖아요.
단체가 나을 수도 있어.
집클럽은 하나 받았거든.
왜냐면 거기는 우리가 기존에 아 근데 문자 보낸 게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좀
알겠습니다. 이번 건은 저희가 이제 그렇게 볼 거고요.
그냥 다섯 팀이라.
앞으로 혹시나 삼 인 진행하시게 되면 그거 저희가 또 말씀드리는 거 참고사항.
네, 안녕. 아, 혹시 노캐디 진행 가능하실까 해서 전화드렸거든요. 음. 만약에 이분애가 다섯 팀이 다 한다고 하면
그냥 말씀하시는 진행하신다면
응.
열여섯 개거든? 그럼 우리 스무 개까지만 받으면 되는 거잖아. 네 개만 더 받으면 되는 거잖아.
그때는 그때는 그 정도
스무 개나 받아,
그치 언니?
하시고 거기 사면은
어?
받아야 된대?
상주는 해야 된다.
뭐가?
스무 개나 받으래?
스무 개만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누가 직원을 지금 뭐 하라는
지금? 더 받아야 돼? 저희 팀장.
아니 주말은 조금 적게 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뽑아놓은 사람들이 하라는
아니야?
근데 주말도 거의 한 스무 개씩 받으라고 했으니까.
없지 않냐? 기계가 다 주말반하고 상관없어요.
근데 그렇게까지 받아야 돼?
주중반이 빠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그럼 일단은 지금
저희 운영팀인데 내일 저희 노캐디 몇 팀까지 받아야 돼요?
네.
네.
열여섯 개 확정.
네.
십팔 일.
사고는
이미 났어요.
벌써 났던 거고요.
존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받아놓은 거야, 일단은.
네.
그리고 <laughs> 십구 일 날도 열여섯 개 받아놨거든요. 더 이제 받아야 되겠죠? 이제 확인하면.
네, 확인합니다.
빠바 옆에 그 무슨 핸드폰 가게 있잖아. 거기 이백오십이래.
월세가?
그 조그만 데가?
어, 월세가. 그래서 여기 현리 월세가 거의 서울이랑 맞먹는데 근데 그만큼 매출이 되니까. 이게 조금 조금 사는 게 아니라 여기는
알짜배기들. 뭐야? 가방 색깔 완전 이뻐.
너 좋아할 것 같은 색깔이지. 이쁘지?
나 녹색 완전 사랑하지.
그치? 근데 이거 되게 쌌어. 가죽도 좋은데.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좀 드리고 있어요.
나는 조그만 가방이 좋거든.
그래도 다행이지. 조그만 가방 좋아하는 게. 그래도 싸잖아. 큰 가방 좋아하면은 난 큰 가방
큰 가방에 비하면 사이즈, 그지?
일단은 아, 그럼 한번 상의해 보시, 네.
좋아해가지고.
네.
금은 어찌됐건 현금화로 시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했어.
어.
그러면 얼마씩 할까
아, 금은 괜찮아.
네, 네, 감사합니다.
했더니 박 뭐지? 박불이랑 둘이 우리 쓸데없는 거 그냥 선물 사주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금으로 하자 그랬더니 뭐 뭐 몇 돈씩 뭐 막 다섯 돈, 열 돈씩 그냥 아니면 그 노란색 좋아해.
입니다. 예.
오빠가 입어도 어울리겠다. 응.
예. 예, 예.
완전 머스타드 컬러네.
음.
노,
근데
아, 잠깐,
노란빛 많이 안 돌았어, 자기야.
응.
잠깐만요. 맥주에 어떤 분이
카키빛 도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언니?
바뀌시는 건가요?
아니?
주시잖아요. 그거 아, 없이.
아니, 나 육만 얼마 주고 산 거 재고 없다고 취소당했잖아, 일본이랑.
아 힘들어.
고생했어.
나 어제 백신, 그, 아니, 백신 안 해. 코로나 검사도 하고 왔어.
아휴.
아 진짜?
그리고 미나야, 너가 그 아이스컵 안 갖다 줘가지고 나 이거 샀다.
나 때문인 거야? 나 때문에 내가 소비를 촉진시켰네. 미안해.
코로나 검사를 하다가 또 스타벅스를 또 쿠폰이 있으니까 또 쓸어 갔지.
가평내 스타벅스 생겼다 그랬지?
응. 그래서 또 소비하고 왔지. 맛있어?
응.
응.
맛있어.
그렇게 나를 기다렸더니 그렇게 빵을 기다렸더니 우리마 그럼 나 조금만 잘라줄래?
양이 많아.
이따가 나랑 잘라 먹자. 내년부터 두, 두 자녀는 다, 다 자녀로 들어간대.
아, 워낙에 애를 안 낳으니까.
어, 원래 세, 애기들 세 명이 다 자녀로 들어가는 거야.
응. 응.
나랑 전혀 상관없어. 이제 두 명만 있어도 다 자녀야.
그럼 뭐가 혜택이 좋아지나?
그럼 공항에서 주차 요금이나 뭐 이런 거 다자녀 아빠지.
아.
귀에서 삐소리 이십 대여 두 명 화이자 맞고 뇌출혈. 나 근데 귀에서 삐소리 자주 나는데.
아 뭐야?
모더나? 괜찮아, 모더나?
화이자. 근데 진짜 모더나는 부작용이 별로 없는 것 같다.
모더나다. 내가 화이자.
맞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그런가?
아, 문희는 화이자야? 보림이만 우- 모더나야?
청포도 사탕 맛있는데 이거 먹으면 혀 천장 다 까져.
아 맞아 그거 있어.
음.
자두맛 사탕도 맛있는데.
음, 자주 마셨다며. 옛날에 이거 청포도 사탕이나 자두맛 사탕 먹으면은 되게 진짜 한 입에 다 차는 느낌이었는데 얘가 작아진 건지 내 얼굴이 커진 건지
많이 작아졌어. 아니야, 아니야, 작아졌어.
내 입이 큰 거 아니야 우리가?
작아졌어.
너무 작아졌는데?
작아졌어. 그래서 그걸 해주신 거야?
그래서 그냥 어차피 이거 엑셀만 정렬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엑셀로 정렬해서 주겠다고. 그래서 그거 정렬해서 주신 거야.
주셨어?
응.
그럼 어차피 또 정렬해야 되잖아.
근데 이제 그 수, 수단위를 거기다가 넣어놔가지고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도 안, 이게 안 변한다 이거지. 수식이.
그러면 나 다운받아야 되는 거잖아. 지금 어디에 있지?
응, 응.
너 그때 보고서
그래서 그걸로 그냥 어차피
우리 여섯 명 운영진이 단톡이야?
어, 김 팀장님 있는 단톡.
근데 미나가 올린
내가 올린? 내가 올린 거 없는데?
네, 만약에 그런 경우는 이게 정상적으로 플레이 하시면 잘 끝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날 일기에 따라서 뭐 안개가 껴서 tee up이 delay 된다거나 시월은 이제 사 단계가 시월 삼 일까지잖아요, 고객님. 사 일부터 조정되는 경우는 뭐 플레이 지장이 없을 수도 있고요. 연장되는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네, 감사합니다.
언니 하고 싶어?
나, 나, 나 너.
이건 뭐야?
모짜 체다가 같아.
우리 재난지원금 그거야?
응. 언니가 그때 나 재난지원금으로 청담 사줬으니까
<laughs> 청담 똑같이 사줘, 그럼.
먹고 싶은 거 먹어.
아, 이 폼 너무 좋아, 나.
오늘 정말 오랜만에 상훈이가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퇴근하고 만나러 갑니다. 옷은 다 나이키에서 샀던 거고, 나이키에서 이런 좀 레이스가 있는 이런 치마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가방은 아크네 스튜디오 가방. 가다고요. 한 명이니까. 원래 남자가 두 명이다가 남자 한 명 이제 그만두고 걔 한 명 있었거든. 그리고 또 회원들이 걔 얼마나 좋아했는데 잘생겨가지고.
근데 아니 그래서 소리 아 그래서 소리가
응. 그럼 채연이는 네가 스파게티를 골라.
채영홀밥.
응. 뭐지? 얘가 뭐지? 새우로제. 그러면 나는 샐러드. 리코타 치즈. 음료는 뭐 마실래?
저는 콜라요. 시켜야 되나?
아니, 옷이.
아, 누나 집, 집 얻으셨어요?
아, 집 그 예전에 분양 받았었는데 근데 어 아직 십 퍼센트도 내 게 아니야.
아,
다 은행 거야.
아, 그래요? 아, 진짜요?
입주만 할 뿐 다 은행 거야.
음,
어, 나 핸드폰 안 갖고 왔네?
그럼 이제 남양주 사람 되시는 거네요.
어, 너 아직 마석 살지?
저는 마석에서 지금 안 살고 있어요. 지금 대성리에서 지내고 있어요.
그럼 너는? 왜? 혼자 따로?
대성리. 아니, 따로가 아니라 지금 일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삼촌이랑 같이 있어요, 거기서.
어. 그 삼촌?
네?
그때 그, 동, 그 삼촌?
아예 그 삼촌은 안.
아, 내가 같이 가자고 끌고 갔거든.
아, 진짜요?
어, 너보다 두 살 많은 누나. 두 살 많나?
어, 그러면 구십 년생 그 저기 그 박정호 매니저님 그분 계속 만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스물여섯인가? 프론트. 어. 결혼한다 그러던데?
아, 진짜요?
어, 그것도 결혼한다 그랬는데 언제 프론트 선배니까 할 말 많을 거야.
응. 근데 엄청 예전에 일한 거 아니에요?
서로
이름은 까먹었어요.
남자 여자.
남자.
한동안 여자 회원님들이 김상훈 많이 찾았지. 그만두고.
그치, 그때는 그냥 마스크도 안 쓸 때 아니에요?
응. 알았어. 연예인 기획사 소개시켜준다고 막 그랬던 회원들도 있었고. 왜냐, 우리 프론트 자체에 남자가 없는데 얘가 또 남자니까. 초밥 먹으러 왔을 때 네 옆에서 밥 먹었던 동생.
그게 초밥을 어디서 먹었죠?
사무실에 저기 안에서 초밥 먹었잖아. 실장님이 초밥 사줘가지고.
네.
그때. 우리 캐디 파업해서 난리도 아니잖아.
진짜요?
왜요? 뭔 일 있었어요?
이게 보통 그냥 보는 사무실과 실제로 들어왔을 때는 너무 달라서 천지 차이라서 내 포지션이 아니고 다른 포지션이면은 내가 네가 들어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겠네?
그치, 다르죠.
특히 내가 나가면은 되게 어? 내가 통화했던 애랑 너무 이미지가 다른 그런 느낌이라서 좀 나이 어느 정도 있고 좀 그런 느낌인데 윗사람 아무도 안 나오고 힘없는 여직원 이렇게 들어오니까
아, 진짜. 근데 맨날 손님들이 요즘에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치?
어.
아니, 우리한테 별로 뭐라, 니네는 별로 뭐라 안 하지?
뭐라, 뭐라 안 해요, 요즘.
어, 응, 어.
엄마! 들려? 아빠 같이 없어?
같이 있어.
아빠 전화가 자꾸 안 들리는 건지 끊기는데?
사전, 사전 점검인데 뭐하러 가느냐고 이러고.
아, 사전 점검인데 거기 가가지고 이제 그거 보고 침대를 짜줘야지.
응, 그러니까 걔 갖고 와야 되겠네, 진짜.
어, 센치랑 이런 거 봐주고 짜줘야지.
응.
<laughs> 왜?
저번에.
캐스퍼. 거북목이 되게 심해지면은 두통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그래서 일반 그냥 타이레놀 같은 거 먹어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보통 제가 그 신경외과에서 지어오는 그 두통약이 있거든요. 한 그거 정도는 먹어줘야지 두통이 좀 사라지고, 이 어깨 이 뭉치면서 여기 전체적으로 여기 두통부터 이렇게 여기 얼굴 외곽 치통까지 되게 심해지는 타입이어가지고 요즘에 요 갈사로 계속 이렇게 좀 풀어주니까 그나마 두통 같은 게 많이 좀 완화됐어요. 저는 또 하루 종일 회사에서 또 앉아있다 보니까 다리 같은 데 붓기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하체에 좀 붓기가 좀 집중돼가지고 저 아침에 일어나면 하체가 항상 좀 부어있어가지고 다리가 되게 띵띵 부어서 아프거든요. 그래서 잘 때 요런, 요런 압박 밴드 이제 하고 자요. 그럼 확실히 좀 붓기가 덜한데 자기 전에 이거 세라믹 괄사 마사지 이렇게 다리랑 어깨에 문질러주면은 확실히 붓기가 훨씬 많이 완화되고 좋아요. 이거 저한테 이제 제품 보내주시면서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도 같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열 분한테 이벤트를 <laughs> 제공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영상 보시고 댓글에다가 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열 분을 추첨해서 제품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이제 이사 갈 날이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한 두 달 정도? 두 달, 아직 이사 날짜를 정한 건 아닌데 어, 십이월 초쯤 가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진짜 아무런 준비를 지금 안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는 진짜 뭐 가구나 가전 같은 것도 좀 보러 다녀야 되고 하는 상황인데, 어, 이제 이사 준비를 하려고 이제 집도 정리를 해야 되고 막 그런 상태인데 집이 지금 엉망이에요. <laughs> 이제 이사 안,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꺼번에 정리하자 이러면서 지금 정리를 좀 안 해가지고 이사 가서 좀 정리된 모습으로 이제 영상을 좀 찍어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하울이나 이런 것도 좀 못 찍고 있기도 하고 십이월 초까지는 계속 그 지금 여기 영상들이 올라갈 것 같고 아마 한 일월 달부터는 네, 이천이십 년 일월 달부터는 좀 새로운 영상들, 이사간 집에서 찍은 영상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기, 여긴 진짜 아파요. 진짜 아픈데 좀 하고 나면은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도 좀. 왜 얼굴에 뭐가 계속 나냐?
이거 어때?
뭐? 응, 그게 낫다. 빨검.
빨검.
응.
여기 제일 이쪽 거? 이쪽 거? 빨간색 많은 거?
아니, 검빨.
이쪽 거?
어.
괜찮은 거 찾았어.
여태까지 그거 잡고 있었어?
응, 아까부터.
아, 아주 예쁜 사이구만.
저희 언니는 로, 로이에유인데 그것도 민석이가 작명해줬다고 그랬더니 자기 것도 작명 좀 해달라. 생각 좀 해봐달라.
하... 어려운 미션을 줬구만.
생각 좀 해봐. 어, 그 내가 박릴리, 박릴리 이러면서 그, 그 얘기했는데 박릴리.
릴리가 뭔 소리야, 릴리.
그냥 언니 유유 이런 것처럼 리리가 우리 우리 이건가 봐.
리리가 그, 아, 우리 릴리리야. 릴리리야.
리리리야?
리...
릴리리야?
아, 몰라. 그런 거 하지 마. 리리.
릴리리야 괜찮은데? <laughs> 릴리리야? 어, 릴리리야 괜찮은데? 릴리리야.
이렇게 좋아?
밖에 내 웃는 소리 들려?
어, 다 보여. 어이가 없네. 나한테서 그렇게 좀 웃어봐.
어, 조용히 나가. 방해하지 마. 야, 강민서.
되게 의심스러운 얘기 내가 뭔지 아세요? 저 한 명을 관군한테 가두는 거예요. 근데 관군 벌칙 면제권이 있어요, 이쪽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왜 나, 나는 능력이 왜 위치 찾기예요?
그래, 이런 의심은 좋은데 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미가 없어요.
관군.